그러니까 제가 예전에
네,
그러니까 제가 일부러 님한테 그걸 좋은 장비를 안 드리는 게 아니라고 말씀드리는 이유가, 그러니까 저는 탄약을 제가 직접 구할 수 있으니까 제가 M4를 썼단 말이에요.
네, 네.
근데 다른 분에게는 AK를 개조해서 드렸어요. 근데 그분이 AK가 싫으셨나 봐요. 그런데 그분이 탈출하기 직전에 제 머리를 쏴버리시고 제 장비를 다 털어갔어요. 그래서 제가 왜 날 쏴 죽였냐 하고 따지니까 그분이 자기만 좋은 장비 쓰고 리더 하려고 하는 것 같아서 꼴 보기 싫어서 그랬다 하면서 그러시는 거예요. 님 가방에다 다 넣어놨어요.
그런 사람들은
그래갖고 제가 뉴비들 분들한테 같이 할 때 그 완전 믿을 수 있는 사람 아니면은 뒤에서 총알 날아올까봐 겁나갖고 가끔씩 그 뉴비들 분들 중에서 의심 가는 분 있으면은 맨날 그 내 바로 반응할 수 있게 준비하고 다닌다 이랬더니 날 팀 킬 하려는 사람이랑 같이 게임 못하겠다 그러면서 저 차단 박아버리더라고요. 저한테 아이템 몇십만 원치 받아가 놓고.
아,
약실도 확인하세요. Shift T. 네. 그리고 님 T 누르면 레이저가 켜져요. 그래서 그 레이저 보고 대충 쏘셔도 돼요. 너무 근거리면. 따라오세요. 그래갖고 제가 그거 님한테 제가 님한테 그걸 좋은 장비를 안 드리는 이유가 제가 돈이 없거나 님 뭐 좋은 장비 주는 게 아까워서 그런 게 아니라 그런 이유가 있다는 걸 설명시켜 드리는 이유가 그거예요. 뉴비를 교육하면서 점점 배워가는 거죠. 어떻게 보면 저도 교육하고
막 돈 받고 뒤통수 치는 사람들 있으니까.
그게 생각보다 많아요. 저 베트남인도 가르쳐봤고 영국인도 가르쳐봤고 온갖 사람들 다 가르쳐봤거든요. 중국인도 같이 해봤었고 일본인도 했었고.
어, 언어가 통해요?
영어로 하죠 보통. 근데 간단하게 come, go, back 뭐 이런 식으로 그걸 다 통하니까 대충은 뭐 영어는 다 통하니까 그렇게 하는데 오른쪽에 지들끼리 총격전하네. 빠르게 빠질게요 저. 여기 왼쪽에 보시면은 그 저거 아까 전에 좀 멀리서 봤던 그 동그란 레이더 같은 게 있어요. 공처럼 생긴 게 좀 위로 올라가시면은 왼쪽에 저희 왼쪽에 보이세요? 아, 지금 말고 저기 잠깐만. 그 왼쪽이 저거 빨간색 봉, 빨간색 흰색 봉. 저게 그 비상 레이더거든요. 그래서 여기 비상 레이더 앞에 있는 2층 건물 보이시죠? 저 2층에 가시면 컴퓨터도 있고, 좀 따라와 뜰게.
네.
플레이어가 너무 가까이 붙어갖고 저희 금고도 있는데 지금 너무 플레이어 가까이 있는 것 같아서 그냥 안전하게 이렇게. 그 레이저 그거 다른 사람한테도 보이기 때문에 장거리 조준할 때는 그냥 끄시는 게 낫고, 근거리 생각 바로 교전하기 직전에 끼시는 게 나아요.
네.
바로 T 눌러서 그냥 난사한다.
잠시만요. 스태미나.
네네. 바로 보이시죠? 그래서 제가 근데 뉴비분들한테는 솔직히 그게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. 그 제가 앞에 저기 scav다. 잠시만요. 저 저격 한 번만 할게요. 사살 뛸게요. 방금 전에는 우리가 위쪽으로 지나갔잖아요.
네.
근데 이쪽이 저희가 방금 전에 제가 방금 전에 쐈던 데가 발전소라는 데거든요. 그래서 발전소랑 저 오른쪽에 있는 커다란 건물 그 사이로 해가지고 지나갈 수 있는 길이 있어요. 아니면 저 발전소 앞쪽으로 그냥 쓱 지나가도 되는데 그건 살짝 위험하기도 하고 scav spawn 지역이거든요, 발전소가. 방금 전에 제가 쏜 애가 저격수예요. 그래서
아,
너무 총탄을 센 총탄을 쓰기 때문에 조심해야 될 수도 있어.
네.
저 밑에서 폭음 들리는 주유소, 거기도 scav spawn 지역이고 지나가는 통로. 저 뛸게요. 뛸게요, 맞아. 여기 앞에 위로 올라가시면요,
네.
버스 정거장이 나오거든요. 거기도 scav spawn 지역. 앞에 scav랑 싸우면서 권총인 것 같은데 왼쪽으로 뛸게요.
오른쪽으로 뛸게요. 왼쪽 조심하시죠. Scav 플레이어 볼 수도 있어. 아까 전에 우리 갔던 건물 있잖아요. 금고 있는 건물.
네.
거기 들어가서 지금 총격전 난 것 같지. 플레이어들 scav들 거기서 총격전 난 것 같으니까 아마 거기서 파밍하고 살았으면 이쪽으로 올라올 거고 죽었으면 못 올라오겠죠. <laughs> 살아있는 딴 데로 넘어가네. 스태미나 어느 정도 돼요?
지금 거의 꽉 찼어요.
오케이. 그럼 뛰어서 지나갈게요.
지금 꽉 찼.
마우스 휠 클릭하시면 뛰면서 좌우 둘러보실 수 있거든요.
음,
이 앞에도 scav spawn이죠. 아까 전에 트럭 있던 데거든요, 여기가. 그래서 scav spawn하면 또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세요. 저랑 님이랑 그거 스킬 차이가 있어가지고 걷는 속도가 좀 차이 날 거예요. 탄약상자 다시 뒤져보실래요? 하세요.
뭐, 왜 이렇게 끊기지?
파밍하세요. 여기 아까 전에 탄약상자 있고 뒤에 저 뒤에 네, 탄약상자.
PS, PRS.
전진할게요. 뛸게요. 저 시체 볼 테니까 잠시만 주의 좀 하고. 근데 파밍 좀 하세요. 멋있게 총 좋은 거다. 조끼는 좀 애매한 거지 마. 님 얘 조끼 가방 채로 주요 발소리? 님 얘 총이랑 조끼 그냥 가방 안에 바로 총은 등에 매시고 조끼는 바로 그냥 그 가방에 넣어버리세요. 들고 가버리세요. 됐어요? 오케이. 그럼 저 주머니 먼저 뒤지고. 아, 있다 있다. 피해 피해 피해. 화살. 저 팔 터졌어요?
어, 뭐야.
그 팔 치료 좀 할게. 님 이거, 아 맞다, 이거 드리려고 했는데 님 이거 가져요. 산탄총 잘못 두들겨 맞고 할 뻔.
저기 종소리 이거 언제
네? 네, 총소리 났어요. 님 얘 안면 마스크 좀 쓰실래? 님 이 안면 마스크 좀 있어요. 그러면
갑시다.
일단 무기상자 뒤지세요. 제가 한번 드려요. 확인 끝났어요?
네.
오케이, 갑시다. 님 총 안 맞았죠?
네, 안 맞았어요. 어, 맞았네.
435 그대로 그거고. 제가 가까이 있어도 저한테 어그로 끌려요. 이렇게. 아까 전에 저희 여기 왔던 길 기억나시죠?
네.
조심해서 가면서 아까 전에 갑자기 활 맞은 것 때문에 개 놀랐어. <laughs> 잠시만 탄약 좀 채울게. 간단하게. 님 목마름 몇이에요?
76이요.
70 몇냐?
76이요.
이거 75까지 떨어지면 마셔요.
따라와요. 저 일단 치료하면서 천천히 갈 테니까 천천히 따라와요. 그냥. 님 제가 드렸던 그거 CMS라는 거 있잖아요.
네.
그거 컨테이너에 넣어서 들고 가세요.
네, 지금 컨테이너 있어요.
그게 어떤 거냐면 님이 그러니까 타르코프 하다 보면은 그 팔다리 같은 거 터졌을 때 그 최대 체력 좀 깎아서 다시 쓸 수 있게 만들어준 치료 키트이거든요.
음.
그래서 네네, 검은색 됐을 때 최대 3번까지 지금은 쓸 수 있을 거예요.
아, 검은색.
그거는 보통 그러니까 최우선적으로 다리에 쓰고 그 다음 복부. 복부 터지면은 탈수증이랑 굶주림 와서 굶어 죽거든요. 그래서 살짝 위험할 수도 있어. 체력 회복하면서 나중에 scav 나오면 한 마리 양보해 드릴 테니까 그 총 한번 쏴보실? <laughs>
그렇죠.
님 지금 그 등에 메고 있는 게
네.
이 게임에서 가장 가성비 저격총이라 그래야 되나?
음.
반자동되는 저격총인데 그거 잘 맞추면 두 방 한 방 끝나요.
아,
가슴팍 두 방만 맞춰도. 물론 탄약 종류 따라도 다른데 근데 그렇게 센 놈, 그렇게 센 탄 쏴봤자 어차피 애가 못 맞추면 안 죽는데 저 방금 전 scav한테 팔 맞고 산탄총 맞고 그거 안 맞고 그것도 안 맞았는데 팔 맞고 뒤질 거예요.
그렇죠.
일단
음,
뒤져봅시다. 여기저기 체력 찾아서. 님이 안쪽 뒤져보세요. 그럼 다른 플레이어가 뒤지고 갔다 이미. 한번 뒤져봐요. 뭐 주었어요?
휴지 주었어요.
아, 휴지? 오케이 오케이 갑시다. 남자에게 휴지 중요하지. <laughs> 그러니까 갑시다. 뭐 틀린 말은 아니잖아요. <laughs> 농담이 아니라 그 화장실 있잖아요. 그 화장실에 종이 가지고 가면 그걸로 휴지 만드는 거 있어.
아,
아포칼립스 세계관에서도 화장실은 중요하죠, 휴지. 안 그런가요?
그쵸.
<laughs> 아까 전에 처음에 저희가 들었던 총싸움, 걔가 아마 이쪽에서 spawn해서 이쪽으로 쭉 전진해서 scav랑 다 싸우다가 그렇게 지나가네요. 님 여기 오른쪽에 있는 건물들 안에 들어가면은 짜잘짜잘하게 farming할 수 있는 게 나오는 경우가 있거든요.
네. 어,
그래갖고 가끔씩 여기 안에서도 잡템 farming하다가 튀어나온 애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돼요. 그러니까 엔간하면은 저런 데서 튀어나온 애들은 플레이어,
음.
scav보다 플레이어를 조심해야 돼요. 이렇게. 일단 아까 금고 건물 그거 한번 다시 들어가 봅시다. 좀 조심해서. 님 풀숲에 닿으면 소리 나거든요. 그러면 그 scav들 반응하기 때문에 살짝 조심하셔야 돼요. 일단 한번 들어갈게요. 중문 닫혀있고 안에 열려있음? 그럼 안에 들어가고 확실하게 뒷문 확인하러 갈게요. 아까 키 나온 것 같은데 뒷문 열려있어요? 안에 님 아니죠?
저요. 지금 거실에 있어요.
집안에 님 그 방금 전에 안에 사람 있을 수도 있다 했는데 그걸 들어가 버리시면 매복하고 있었으면 님 죽었어요. 잘못하면. <laughs> 일단 나갑시다. 저희 애가 다 farming하고 나갔을 테니까 일단 저희 나갑시다. 갔던 길 그대로 오른쪽 할게요. 왼쪽 이렇게 뛸게요. 그러니까 들어가실 때 아군한테 들어가신다 말씀을 해주셔야지 그 아군이 소리가 들렸을 때 안 헷갈려요.
아,
그러니까 님이 건물 안에 들어갔는데 건물 안에 적 있을 수도 있다 그랬는데 님이 건물 안에 말없이 들어가면은 안에서 소리 들리면 뭐겠어요? 적이라 생각할 거 아니에요. 아직 farming하고 탈출을 못했구만 하고 냅다 난사해버리는 거죠. 저 이거 뒤질게요. 주의 한번 주세요. 와, 이거 뭐 있네. 오, 비싼 탄. 와우. 님 이거 님 가져가요. 비싼 탄. 38밖에 안 되긴 한데. 세 번째 거.
물음표.
네, 그 비싼 탄이었어. 7N39. 이게 이 게임에서 제일 비싼 탄이에요. 일단은
음.
딱 그 자리에 이제 또 플레이었고. <laughs> 네. 됐다? 저 있다.
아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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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앞에 사람. Scav인가?
잠시만, 지금 또 같으네. 어디 있어?
저 앞에 나오는 쪽에.
Scav인가? Scav 맞아. 맞아, 맞아, scav 맞아. 살짝만 더 오른쪽으로. 네, 잡으셨어요. 님 저 산탄총 챙기면 quest clear 그거예요.
아,
님 저 여기서 누워서 저격 좀 할게요. 저 scav 있어.
샷건을 어떻게 챙겨가야지?
피했어. 같아. 님 그거 지금 그 산탄총
네.
그 가방 안에 넣으세요. 그 조끼 세워서 넣으시고. 이거 어디 있어요, 위치? 아, 오케이, 맞다.
저기 바로 앞에 있어요.
아님 이거 헌터 두고 가시지. 가방 공간 넣을 수 있을 텐데 아마. 님 조끼에다가 님 잡템 주웠던 거 잔뜩, 아, 이거 쓰레기에 버려요. 헬멧 쓰레기. 저 소리. 화살. 님 이 새끼 AKS-74N인데 님 가져가실? 탄창도 있어. 주에 발소리. 아니, 님 챙기실래? 총? 헌터 버리고. 자동소총 좋아하시면 이거 챙기시는 게 낫고. 헌터 버리고 그 가방에다가 산탄총 넣고 가져가요.
한참 네. 어떻게 가져가지?
가방에다 산탄총 넣고
아,
헌터 자리에 가방, 네, 그거 넣고 이거 총 주우세요. 탄창도 하나 챙기시면 끝.
다 챙겼어요.
할까요? 헌터는 좀 챙길 것 같고, 맞아요.
일단은 이런 데도 가끔씩 들려오는 음식 같은 거 나오거든요. 이렇게. 이거 12,000원짜리 음식이에요. 챙겨가세요. 나중에 퀘스트템이고요.
아, 이거 비싼 거예요. 맨날 안 좋은 줄 알고 버렸는데.
여기 경찰차 탄약 나와요. 이렇게 지나가요. 탈출해. 제가 엄호할게요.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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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빨리 먼저 가. 저 바위 뒤에 숨어요. 제가 엄호할게요. 그 뒤에 앉으면은 모름 사람들 저 맞추기가 힘들어.
오케이, 탈출했어요. 와.
<laughs> 따라만 해도 따라 죽고 방탄복 얻고 퀘스트 사비드가 아닙니까? <laughs>